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지금 갑자기 확 하고 올릴 것 같은 영상이 있는데, 음, 아, 음, 말하게 생겼습니다. 저번에 그 슬라임 영상이 아주 많은 조회수를 하기 위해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명씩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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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저도 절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지금 이렇게 마이크를 새로 사가지고 새로 지금 목소리가 좀 다르게 마-, 나올 수도 있는데, 음, 마이크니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약간 아나운서처럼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됐습니다. 아, 얘네들 초점이 좀 이상하게 되네요. 자리를 바꿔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사실 조회수가 잘 안 나와도 되기 때문에, 어, 보시면 감사하고, 음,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, 음, 떨리네요. 네. 아주 잘 되면 좋을 것 같은, 어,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뉴스를 그동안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. 다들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마음에 정해주세요. 일 번. 짜잔! 꿀이 있습니다. 이 번. 하얀색 고양이. 귀가 이렇게 된 게 특징. 삼 번 고양이. 에헴. 내가 제일 적을걸? 많을걸 아닙니까? 사 번. 내가 제일 꼴등일 거야. 인정. 와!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